오늘은 100년의 시간과 정성을 품고 있는 약 300여 평의 문화재급 정면 7칸 전통 한옥과 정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해당 전통 한옥은 남도의 명산인 두륜산 아래 남해 바다와 만나는 마을에 위치합니다. 정면 7칸의 전통 한옥과 정원은 100여 년의 세월을 고스란히 품으며 외부 시선을 차단하며 자연과 통하는 한국의 전통 건축법을 따라 단정하고 고풍스럽게 잘 지어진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은 조선 후기에 솜씨 좋으셨던 어느 목수에 의해 지어진 한옥으로 대들보와 기둥, 서까래 등의 채목 상태가 아주 우수하며 공간 분할도 실용적이며 멋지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보온 단열 및 화장실 등의 수리를 거친 상태입니다. 정면 7칸에 멋들어진 한옥 외부에는 300여 평에 가까운 마당과 정원이 가꾸어져 있는데요. 향나무, 소나무 등의 고급 정원수들이 100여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이곳에 뿌리를 내리며 한옥의 미를 한층 더 빛나게 해주고 있었습니다. 땅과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으며 건축물 대장도 존재합니다. 남도의 명산과 남해 바다와 모두 가까우며 면소재지까지 걸어서 오갈 수 있는 거리라 큰 불편함 없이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지도를 통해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해남군 화산면 방축리에 위치합니다. 화산면 면 소재지까지 1, 2km 이내의 거리로 차량 2, 3분이면 오가실 수 있고 남해 바다까지 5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해남군청까지 25분 내외 거리, 두륜산 도립공원까지 10에서 20분이면 오가실 수 있고 강진 무위사 IC까지 40분이면 오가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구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정면 마루를 기준으로 북서쪽을 바라보고 있지만 남쪽과 북쪽으로 모두 마루가 나 있고 동서남북으로 채광과 통풍에 유리한 구조입니다. 주택 모든 공간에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해가 들어오는 구조이므로 여름은 시원하게 겨울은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당 주택 본체를 기준으로 앞쪽으로는 넓은 마당과 정원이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은 두 개의 레벨로 나뉘어져 있으며 아래쪽은 낮은 지대, 그리고 주택이 건축된 위쪽 마당은 높은 지대에 위치합니다. 모두 대지로 약 300여 평에 가까운 면적입니다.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부는 북쪽으로 연결되며 북서쪽으로 마을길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가축사육제한구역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 965제곱미터 292평이며 본체는 110제곱미터 약 33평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창고와 부속 건물의 면적도 나와 있는데요. 현재는 철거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체의 구조는 두 개의 방과 다락방, 거실, 화장실, 주방, 창고, 마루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택의 주 구조는 목조, 토, 기와 구조로 최근에 지붕 공사 마쳤습니다. 준공 연도는 1939년으로 중간 수리를 거친 고택입니다. 지목은대 형상은 부정형, 방위는 앞쪽 마당을 바라보는 마루를 기준으로 북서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형은 평지입니다. 땅의 폭은 동서 50m 내외, 남북으로 25에서 30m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으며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오는 마을입니다. 주차 대수는 대문을 활짝 연다면 소형차 기준 한두 대 경계 안에 주차 가능하며 주택 경계 밖으로 마을길에 주차하실 수 있는 부지는 넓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이지만 싱크대 설치 및 잔수리 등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어지는 항공 영상을 통해 해당 주택이 위치한 마을과 마을 주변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을 기준으로 북동쪽으로 1에서 2km 이내의 거리에 면 소재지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20-30분여 거리에 달마고도라 불리는 달마산이 위치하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천년의 고찰 대흥사가 있는 남도의 명산 두륜산이 해당 주택 동쪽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직선거리 1에서 2km 이내에 위치해 있어서 걸어서도 오갈 수 있는 면 소재지가 북쪽에 위치하며 직선거리 10에서 15km 이내의 거리에 해남 읍내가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에서 가장 가까운 남해 바다의 모습 한 번 더 둘러봐 주신 후 아래로 내려가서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주택 주변으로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해당 주택의 현장 안내입니다. 해당 주택 북쪽에 위치한 주택의 진입부이고요. 대문을 활짝 여시면 소형차 기준 한두 대 충분히 경계 안까지 들어갈 수 있을 거라 짐작되었습니다. 해당 주택은 북서쪽으로 말길 국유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대문으로 들어가시면 아래쪽 정원이 위치합니다. 아래쪽 정원에는 소나무, 향나무, 종려나무 등의 겨울에도 푸른 상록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고요. 조경석들도 여기저기 정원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택 주변으로는 돌담으로 주택의 경계 구분이 잘 구획되어 있습니다. 계단으로 한 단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시면 7칸 정면의 한옥 본체와 넓은 자갈마당이 펼쳐집니다. 계단으로 올라오셔도 되지만 서쪽으로 완경사지의 램프길이 연결되어 있어서 휠체어나 유모차, 자전거나 카트 등을 끌고 오가시기도 불편함 없는 동선입니다. 상록 침엽수뿐 아니라 이렇게 동백이나 목서처럼 겨울에도 넓은 푸른 잎을 자랑하는 상록 활엽수들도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밖에서는 안쪽 주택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고요. 주택에서는 아래쪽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아주 프라이빗한 구조의 7칸 한옥입니다. 해당 주택 서쪽의 모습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남쪽, 북쪽, 서쪽으로 모두 문과 창이 나 있어서 통풍과 환기, 일조량에도 문제가 없는 구조의 주택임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쪽은 주택의 남쪽의 모습입니다. 북쪽에도 마루가 있고 이렇게 남쪽에도 마루가 있으며 전면으로 창과 문이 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겨울은 따뜻하게, 여름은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의 동쪽 경계입니다. 보일러실 위치하고요. 동쪽 경계로는 나지막한 돌담이 주택의 경계를 구획짓고 있습니다.
주택의 서까래 등의 채목 상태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곳은 주방과 통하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실내 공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택의 중심에는 거실 역할을 하는 아주 큰 마루가 있습니다. 서쪽 측면에 있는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서쪽으로, 북쪽으로, 동쪽으로 세 개의 문이 나 있습니다. 첫 번째 방 뒤쪽으로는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대들보의 두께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층고는 1.5에서 2층 정도의 높이이며 마주보고 있는 남북의 창문과 문을 열면 시원한 바람이 잘 통하는 구조입니다. 동쪽으로 이어지는 동선을 따라 들어가시면 1.5층의 다락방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중문 너머로의 공간은 주방 공간입니다. 현재는 싱크대가 해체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싱크대 설치는 따로 하셔야 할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방과 주방 사이에는 외부로 연결되는 창고 및 다용도 공간이 위치합니다. 그리고 이곳은 주방과 연결되는 다이닝룸 식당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혹은 세 번째 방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해당 주택의 실내외 모든 모습 둘러보았습니다. 이렇게 자연을 벗삼은 100년의 시간을 품고 있는 약 300여 평의 문화재급 정면 7칸 전통 한옥에서 꿈꾸시던 일들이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주택에 관한 상세 정보와 금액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화산면 방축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1억 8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보다 나은 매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인생부동산에서 준비한 매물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이상 당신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